이 전문가들은 일반적으로 연금저축에 먼저 돈을 넣으라고 해요.
어.
이 연금저축에 먼저 육백만 원을 넣고 그 이후에 좀 돈이 남는다라고 하면은 추가로 아이알피에 삼백만 원을 넣는 방식으로 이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트렌드를 통해 돈의 이면까지 봅니다. 맨손경제, 머니투데이 조한송, 국민일보 이광수 기자와 함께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연말이니까 이제 그분이 오셔야죠. 십삼월의 월급 얘기, 연말정산 잘 챙겨야 한다는 얘기를 매년 드리는데 이거 매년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올해 또 달라진 게 많죠?
네, 달라진 것들이 있어서 좀 챙겨보면 좋은데요. 일단 제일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자녀 세액공제가 조금 늘어났다는 것일 텐데요.
음.
세액공제는 이미 계산된 세금에서 일정 금액을 직접 빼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어, 기본 공제 대상인 팔 세 이상의 자녀 또, 또는 손자가 있는 경우 첫째가 이십오만 원, 둘째가 삼십만 원, 셋째 이후에는 인당 사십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한 십만 원 정도 올랐습니다. 어, 이게 아마 청취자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좀 혜택을 볼 수 있는 내용일 것 같고요.
네.
또 하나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 주택과 관련된 부분 중에서 주택 청약을 많이들 가입하시는데 이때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대상자가 좀 늘어났습니다.
음.
네, 지난해까지는 무주택 가구의 집의 명의자인 대표 한 명, 그러니까 주로 세대주라고 부르죠. 이 세대주 한 분만 가능했는데 올해부터는 배우자까지로 적용 대상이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세대주 본인이 어, 이 주택 청약에 대한 소득 공제를 받거나 아니면 배우자가 본인의 청약저축 납입액, 납입액에 대한 공제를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어, 다만 이, 여전히 이제 부부가 동시에 공제를 받을 수는 없어서요.
아.
부부, 부부 중에서 좀 소득공제 혜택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어, 분 중 한 분이 선택을 해서 공제를 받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전세자금 대출 같은 그런 것 관련해서도 혜택이 있는데요. 기존에는 대출기관이 임대인에게 계좌에 직접 보내주는 경우에만 이 임차 금액에 대한 이 소득공제를 허용을 했는데,
음. 보통 이렇지 않아요? 은행이 바로 넣어주던데.
네, 그런데요. 이제는, 어, 그것도 이제 대출 신청을 그 뭐죠? 그 소-, 신청한 다음에 삼 개월 이내에 실행한 경우에만 받을 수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대환 대출을 진행한 경우에도 동일하게 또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게 됐거든요.
음.
그래서 금리가 더 저렴한 은행으로 이후에 좀, 어, 그 갈아타더라도 계속해서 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챙겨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결혼하신 분들 좀 최근에 많은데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사이에 혼인신고를 한 신혼 가구는 이제 각각 오십만 원씩 어, 결혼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그 부부가 동시에 공제받을 수는 없는데 만약에 그 거주비 관련해서 세액공제, 소득공제군요.
네.
소득공제를 받으시려면 돈 많이 버는 사람 명의로 하는 게 더 좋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소득이 큰 사람이 소득공제 받는 게 더 좋다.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 헬스클럽이나 수영장 등록 비용도 연말정산에서 혜택 보는 대상이 됩니까?
네, 올해 칠월 일일 이후에 가장 관심이 많이 높았던 게 수영장이나 뭐 헬스장 같은 시설 이용료가 어, 소득공제 추가 공제 항목, 항목으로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여태까지는 우리가 뭐 책을 사거나 공연장을 가거나 뭐 박물관 이런 곳을 갔을 때 이 문화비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이것이 이제 수영장과 헬스장까지 이제 확대가 된 겁니다. 단 유월까지 결제한 것은 좀 사용이 안 돼, 어, 허용이 안 되고요. 칠월 일일 이후에 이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그리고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은 이런 수영장이나 체력 단련장 시설을 이용하셨다면 이 부분이 이 소득공제에 반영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어, 단 총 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에 한해서 허용이 되고요. 어, 결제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소득공제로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가령 헬스장에서 한 백만 원을 좀 긁었다.
네.
그렇다면 삼십 퍼센트인 삼십만 원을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금을 계산하는 기준이 되는 이 소득에서 삼십만 원을 빼준다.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다만 피티나 뭐 이렇게 필라테스 같은 강습을 예, 받는 분들이 많은데 요것은 어, 원칙상 제외가 되고요.
네. 어, 그거 궁금한데요.
다만 이런 강습료가 시설 이용료와 합쳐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만 어, 인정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 피티는 약간 아유, 여유 있으셔서 하시는 거잖아요.
<laughs>
요렇게 분류가 되는 모양이군요. 이 기자님, 근데 매년 가성비가 진짜 좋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 게 고향사랑 기부제잖아요.
네.
요 기부금이 올해는 좀 바뀌는 게 있죠.
네, 최근 세액공제 혜택과 함께 지역 답례품도 받을 수 있는 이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올해 전체 모금액이 저-, 제도 시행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천억 원을 넘길 전망입니다.
음.
이 고향사랑 기부제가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아닌 다른 지방자치단체에 기부를 하면 그에 대한 혜택을 받고 기부금은 지역경제 활성화에 사용되는 제도인데요. 어, 쉽게 말해서 내가 좋아하는 지역이나 아니면 고향에 돈을 기부해서 도와주고 나도 그에 대한 혜택을 받는 이런 상생 제도라고 보면 됩니다. 이 십만 원까지는 기부액 전액을 세액 공제합니다. 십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초과 금액의 십육 점 오 퍼센트를 공제해 주고요.
음.
이 기부 금액의 삼십 퍼센트 이내에 해당 지자체의 지역 특산품, 지역 사랑 상품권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 기부하면은 십만 원 돌려받고 삼만 원 상당의 지역 특산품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좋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당장 하셔, 하셔야 되는데요. 이 특산품은 지역마다 한우도 있고 대전 같은 경우에는 빵 유명하잖아요. 그 이제 유명한 그 제과점의 빵까지도 이제 종류가 다양하다고 합니다.
오. 네.
어, 기부 한도는 일 인당 연간 오백만 원이었는데 올해부터 이천만 원까지 한도가 확대됐습니다.
이 특별 재난지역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 초과분 공제율이 십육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삼 퍼센트까지 상향이 됩니다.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고향사랑 이음 홈페이지를 통해서 기부 가능하고요. 오프라인은 전국 농협은행 지점을 방문하면 됩니다.
이게 꼭 진짜 고향 아니라도 상관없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마음의 고향으로. 그래서 요즘에 이게 어떤 답례품을 줄 건지 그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로 만들려고. 그래서 다들 지금 열심히 십삼월의 월급 늘리려고 뛰고 계신데 요거 이 주밖에 안 남기는 했습니다만 남은 기간에 연말정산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 내 카드 소비 내역을 살펴보는 것이 좋은데요. 국세청 홈택스에서 연말정산 미리 보기를 이용하면은 내가 일월부터 구월까지 사용한 카드 사용액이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현재 내가 사-, 카드 사용액이 총 급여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었는지 이걸 먼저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저도 확인했는데 이미 월등히 넘었더라고요.
어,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저
아, 충분히
아.
충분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는 체크카드로 좀 돌릴 생각인데요.
지금까지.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소비할 것들이 좀 남아있다면, 어, 십이월 동안 좀 포인트 혜택이 높은 신용카드를 좀 집중적으로 사용해서 그 사-, 카드 사용액을 이십오 퍼센트 기준을 좀 넘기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공제 문턱이 되는 이십오 퍼센트를 먼저 넘기는 게 좋습니다.
음.
만약에 부부 등 이게 두 명 이상의 가구인 경우에는 소득에 따라서 지출을 좀 몰아주면 공제 혜택을 좀 더 높일 수가 있는데요. 어, 연봉이 만약에 삼천만 원인 근로자는, 어, 삼천만 원의 이십오 퍼센트면 칠백오십만 원을 넘어서는 금액부터 이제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봉이 높은 분보다 연봉이 낮은 분에게 카드를 좀 몰아서 쓰면서 공제 혜택을 높이는 것이 좋고요.
아. 맞벌이면 일단 소득이 낮은 사람 카드로 생활비 쓰는 게 유리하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의료비 같은 경우도 공제 문턱이 있어서 총 급여의 총 급여의 삼 퍼센트를 넘어설 때부터 이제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의료비도 소득이 좀 낮은 분에게 몰아서 그 카드로 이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면에 뭐 부양가족이라던가 교육비 그리고 보험료 공제는 소득이 높은 분에게 좀 몰아주는 것이 좋은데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이 소득이 높을수록 더 많은 세율을 적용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부양가족 기본공제가 일 인당 백오십만 원이 되는데 이 인적공제를 통해서 이 백오십만 원의 소득을 줄어들 때 이 백오십만 원이 가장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소득 구간에서 빠져나갈 경우 이 효과가 더 커지겠죠.
네. 음. 그러네요. 소득 구간이 이렇게 그 경계선에 걸려있는 분은 다음 구간으로 안 넘어갈 수 있게 고개 내려주는 효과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분께 이제 인적공제를 받아서 소득공제 효과를 높이는 것이 좋고요. 더불어서 뭐 교육비나 보험료 같은 경우도 이 같은, 어, 동일 선상에서 소득이 높을수록 세율이 높아서 공제 효과가 높아지기 때문에 부부 중 과세 구간이 좀 높은 분, 그러니까 좀 소득이 많은 분의 명의로 지출이나 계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이십오 퍼센트를 저처럼 넘겼다면요. 공제율이 좀 높죠. 삼십 퍼센트인 체크카드로 전환해서 이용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음. 우리 김민주님은 작년에 목돈연구소에서 듣고 올해 고향사랑 기부하고 참기름 들기름 받았어요 하셨는데 저도 노상 이걸로 먹고 있어요. 들기름. 미역국 끓일 때 항상 요 들기름 받은 걸로 하고 있는데 아니 이 기자님 그러면 연말정산 앞두고 개인형 퇴직연금 아이알피하고 연금저축 이거 연말에 광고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여러분 굉장히 이상하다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니 왜 연말만 되면 IRP 광고를 이렇게 해대는 거야. 다 이유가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연중에는 다들 안 넣는데 연말까지만 넣어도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입니다라고 이렇게 광고를 하는 건데요.
네. 네. 막차 타도 다 혜택은 똑같다 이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국내 오 대 증권사 자료를 취합한 결과 지난달 개인형 퇴직연금 아이알피와 연금저축 상품의 순유입액이 일조 팔백삼십억 원에 달했는데요. 이게 시월 대비해서 천억 원이나 늘어난 겁니다. 이 연말정산에서 혜택을 보기 위해서 연중에 미처 채우지 못한 금액을 막판에 이제 몰아넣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십이월 삼십일일 전에 돈을 넣으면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과 IRP 더해서 총 구백만 원을 넣으면은 거기까지 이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총 급여 오백오십만 원 이하는 백사십팔만 원, 오천오백만 원, 초과는 백십팔만 원에 이제 세액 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 세제 혜택을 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납입 순서가 또 이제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 전문가들은 일반적으로 연금저축에 먼저 돈을 넣으라고 해요.
어.
이 연금저축에 먼저 육백만 원을 넣고 그 이후에 좀 돈이 남는다라고 하면은 추가로 아이알피에 삼백만 원을 넣는 방식으로 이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연금저축의 세제 혜택을 주는 최대 납입 금액이 육백만 원인데 이 한도만 채워도 공제액 대부분을 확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IRP 같은 경우에는 또 연금저축에 비해서 운용 규제가 좀 있어요.
네.
그리고 중도 인출, 돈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더 어렵기 때문에 돈이 있다라고 하면은 먼저 연금저축에 육백만 원을 넣으면 좋다라고 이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아니, 김진님, 발리 가셨는데도 목돈연구소 듣고 계세요? 아, 발리에서도 놓칠 수가 없어서 sbs 박연미의 목돈연구소 듣고 있어요. 소득 구간 챙겨가기 감사합니다 하셨는데, 어, 웬일이야. 지금 발리가 몇 시죠? <clears throat> 열 시 사십이 분. 아, 조식 후에 목돈 좋죠. 근데 아이에스에이도 연말에 많이 찾죠?
네, 연금저축과 IRP 합산 세액공제 한도인 구백만 원을 넘어서는 경우에 대해서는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넣어두는 것을 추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아이에스에이는 개인의 자산 증식을 위해서 연간 한도 이천만 원, 그리고 뭐 총 한도 일억 원까지 납입해서 뭐 이티에프라던가 펀드, 채권 등 금융상품에 투자하면 세제 혜택을 주는 상품인데요. 뭐 직접적인 뭐 세공제 혜택은 없지만 계좌 내 투자 수익에 대해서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좀 많이들 이용을 하시는데요. 또 가장 큰 특징이 계좌 내에서 다양한 상품을 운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음.
또 이 금융상품을 합산해서 순이익에 대해서만 어, 통, 손익통산이 적용된다는 점 때문에 많이들 이용을 하시고요. 또 이렇게 만기 아이에스에이 한 삼 년 운용해서 만기 자금이 있으면 이것을 뭐 연금 계좌나 연금, 예, 연금 계좌에 이체를 하면 추가 세액공제를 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구백만 원 이미 꽉 차신 분들은 많이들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또 신중하게 넣으셔야 되는 게 이게 자금의 결박 효과가 있으니까 잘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음.
아니 그나저나 요즘 청년층은 아이폰 쓰고 아빠는 갤럭시예요. 요거 유행 좀 지나가면서 청년층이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살짝 넘어오려고 한다 만다 요런 얘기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한경닷컴이 채용 플랫폼 진학사 캐치에 의뢰해서 이십 대 스마트폰 사용자 삼천사십오 명을 조사한 결과인데요. 응답자 가운데 육십삼 퍼센트가 현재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다고 답을 했습니다. 어, 이번 조사는 지난달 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이루어진 건데요. 이십 대 대상 스마트폰 선호도 조사 중에서 국내 최대 규모니까 신뢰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조사 결과를 보면은 갤럭시 스마트폰 쓴다 이런 응답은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여전히 이십 대 사용자층에서는 아이폰이 강세임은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래도 갤럭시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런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 이건 어디서 알 수 있어요?
네, 이 교체 시기가 돼서 그렇다면 다음 스마트폰을 산다고 하면은 뭘 사겠냐라고 물었을 때 이 갤럭시를 사겠다라고 응답한 사용자가 전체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를 했습니다.
음.
이는 현재 갤럭시를 쓰고 있다는 응답자가 삼십오 퍼센트인데 이것보다 오 퍼센트포인트 높게 나타난 거고요.
어. 어, 갑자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반면 아이폰을 쓰고 있다는 응답자 육십삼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다음에도 이를 유지하겠다는 응답은 오십이 퍼센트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선호도를 세부적으로 살펴봤더니 이 최신 아이폰에 대한 선호도가 좀 떨어지는 경향도 보인다라고 분석이 되는데요.
음.
이십 대 응답자들이 가장 많이 쓰-, 쓰는 스마트폰 기종은 아이폰 십육 시리즈 이전 모델로 조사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최신 기종이라고 하는 이제 아이폰 십육이나 십칠 시리즈를 쓴다는 응답은 전체의 십구 퍼센트에 불과했기 때문에 이 최신 아이폰에 대해서 이제 매력을 더 덜 느끼기 때문에 좀 갤럭시로 움직이려고 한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아이폰이 매력이 떨어져서일까 갤럭시가 매력이 올라가서일까 요거 좀 헷갈리는데 조 기자님, 그래도 청년층이 오랜만에 마음을 좀 바꿔먹는 느낌이 들잖아요. 왜 아이돌이 갤럭시 모델하면서 아유, 아이, 아이폰 써본 지가 언젠지 해서 이런 거 올려가지고 또 에스엔에스에서 논란이 되고 이런 일도 있었는데 청년층이 갤럭시에 관심을 갖는 이유가 뭐예요?
네, 아이폰 이용자 중에서 다음에는 갤럭시를 선택하겠다 이런 응답자들이 꼽은 일 순위의 이 환승 사유는 원하는 기능이 없다 이것인데요. 이어서는 좀 가격이 부담스럽다라는 응답이 높았고요. 또 새로운 디자인이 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뭐 이런 답변도 많았습니다. 어, 종합해보면 최신 아이폰 기종이 이십 대 사용자들의 선호를 좀 반영하지 못했다 이렇게 분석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 주목받는 갤럭시와 아이폰의 차이는 인공지능인데요.
음.
삼성의 이 오프라인 매장을 찾는 이십 대들을 보면은 최근에 특히 이 갤럭시의 에이아이 기반의 이미지 편집 기능에 대한 또 관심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뭐 예전에는 이 아이폰의 외, 디자인이나 외양 요런 데 관심이 많았다면은 최근에는 에이아이를 체험해보고 이 에이아이를 쓸 수 있는 핸드폰을 좀 선호하는 경향이 높은데요.
네.
무엇보다도 사진 편집이 좀 자연스럽다. 막 이렇게 사람도 오렸다 붙였다 하고 뭐 이런 <laughs> 기능들이 있는데 네, 삭제 기능이 있거든요.
음. <laughs> 사람 삭제 기능이 있잖아요. 저리 비켜 이거.
그런 기능에 대한 좀 만족도가 높았고 특히 요즘에는 또 굉장히 줌을 많이 땡길 수가 있잖아요.
아, 맞아요.
이런 카메라 사용 경험도 이십 대들의 이제 마음을 사로잡은 요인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특히 뭐 아이돌 콘서트나 스포츠 경기장 이런 곳에 갈 때 이십 대들이 갤럭시 X의 울트라 이런 카메라, 핸드폰 카메라를 빌리기 위해서 좀 대여 업체를 찾는 경우도 많다고 하고요.
음. 음.
또 요즘에는 사실 그 갤럭시 플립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접어가지고 거울 앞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은 그 핸드폰 디자인에 이제 문구를 뭐 나 오늘 뭐 한가해요라든가 뭐 <laughs> 예를 들면
네.
어.
나 뭐 Happy New Year라던가 이런 문구라는 문구를 이제 꾸며서 이제 거울
어.
음.
셀피를 찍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런 문화도 퍼지면서 어, 갤럭시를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맞아요. 팬클럽에서 이거 단체로 진짜 빌리러 많이 가요. 제가 스테이이면서 시즈니이면서 통통이거든요.
음.
제가 세 개 팬클럽 활동하고 있는데 팬싸 있으면 무조건 단체로 빌려서 갑니다. 자, 그리고 지금 겨울철에 우리가 꼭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중에 방어 먹기? 이건 뭐 겨울철 미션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 대표적인 겨울 생선으로 꼽히는 방어. 이 도매가가 그렇게 올랐어요? 제가 그렇게 많이 먹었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 모두가 많이 먹은 결과인데요.
그쵸?
예, 서울 노량진 수산물 도매시장 가격 정보에 따르면 이달 십 일 기준으로 이제 일본산 방어가 경매에 붙여졌는데 킬로그램당 평균 삼만 삼천육백 원에 낙-, 낙찰이 됐습니다. 이게 지난해 같은 날 경매가보다 무려 오십칠 퍼센트나 높은 상황입니다. 겨울에 많이 먹는 생선 참돔값은 작년과 비슷했고요. 연중으로 잘 팔리는 이제 광어는 오히려 가격이 떨어졌는데 유독 방어만 가격이 이제 급등한 겁니다.
오.
예, 수산물 플랫폼 집계에 따르면은 최근 한 달 이 대방어 팔 킬로그램 이상 평균 소매가 일 킬로그램 가격이 오만 육백오십사 원으로 이제 집계가 됐는데 이게 이 년 전보다는 삼십 퍼센트 넘게 뛰었고요. 작년보다도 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한 가격입니다.
근데 두 분이 질문을 아, 방어가 예전부터 인기가 있던 횟감은 아닌데 갑자기 올랐습니다라고 써오셨는데 사실 저희 쪽에서는 이 활어회인들 쪽에서는 이 겨울에 스케줄이 있거든요.
어.
도루묵 갔다가 어, 과메기 갔다 방어 먹고 이제 일월에 줄가자미로 겨울 스케줄을 끝내게 돼 있는데 이게 방어가 요즘 들어서 찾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최근 들어서 유통기술이 좋아지고 이제 요리 기법도 발전을 하면서 이 기름진 맛과 이제 부드러운 식감이 주목을 받아서 이 겨울철 제철 음식이다라는 것이 인식이 되면서
음. 압력, 압력.
음.
네.
네, 그래서 찾는 분들이 더 이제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음, 근데 청년층이 방어를 되게 좋아했는지는 몰랐는데 요즘에 보니까 에스엔에스에 방어 사진이 진짜 많이 올라오지 않아요?
네. 그 보다 보면은 '아 우리도 다음 모임에는 방어를 먹어야겠다.' 이렇게
음.
어.
자연스럽게 인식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방어는 이공삼공 젊은 세대가 꼽는 겨울철 필수 음식이 정말 이미 됐거든요.
아, 진짜요?
저도 매년 먹기는 하는데요.
오.
어 특히 이제 소셜미디어 인스타그램에서 이 방어를 태그한 게시물을 찾아보면은 이십팔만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방어를 그럼 맛있게 먹을 수가 있겠느냐 이런 게시글도 굉장히 많, 많은데요. 방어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 어떤 채소를 곁들여야 하는지 또 어떤 양념장을 어떻게 제조하는지에 대한 이런 게시글도 좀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또 젊은 세대가 주를 이루는 그 게시물에 보면은 어, 만날 때마다 방어를 먹자.
아, 진짜?
나는 방어를 왕창 먹고 싶다. <laughs> 네. 내 최애 맛집 알려지면 안 된다 등 뭐 이런 댓글이 따라 붙으면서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좀 보여주는데요.
<laughs> 왕창. 네.
방어 인기는 대형마트 실적으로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서요. 이마트에서도 이달 방어 매출이 전년 대비 한 오백 퍼센트 가까이 늘었고 뭐 롯데마트 이런 데서도 굉장히 많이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야, 우리 성숙님 어제 드셨구나. 이 인분에 사만 이천 원 잘 먹고 왔습니다 하셨는데 사이오삼님께서 제가 현재 이 활어회 업계 종사자입니다.
음.
방어값이 비싸진 게 다들 대방어를 찾으니 소방어를 사료 먹여서 키워내느라고 소방어값도 올랐겠죠. 사료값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역시 다시 대방어구나 해서 수요가 이쪽으로 몰려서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대요. 아, 방어가 이렇게 인기가 많군요. 근데 이게 웨이팅 세 시간은 좀 과하지 않아요? 방어?
네, 맞습니다. 이 서울 밤, 방어 삼 대 맛집으로 꼽히는 그런 집들이 있거든요.
아, 또 그런 데가 있어요?
검색하면 나오는데 이게 주말 기준 웨이팅 기본 한 시간 반이라고 하고 두 시간, 세 시간까지 길어지기도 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대신 줄을 서주는 분들도 있고 거기 식당 가보면은 뭐 저녁 시간이 아니라 네 시, 세 시 이때부터 예, 그때부터 줄을 서서 기다리시는 분이 계세요.
아. 네. 애매한 시간? 네. 야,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데 방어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구나. 아, 방어가 맛있기는 맛있어요. 근데 우리 미경님도 대방어가 너무 비싸서 아유, 저는 다른 걸로 대체했습니다. 그래요. 겨울에 다들 건강하게 식재료 즐기시면서 우리 감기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머니투데이 조한송, 국민일보 이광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